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띠롱. 이거는 제가 당첨이 된 게 아니고 저는 당첨이 한 스무 군데 넣어가지고 하나도 안 돼서 빌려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라 가지고 같이 보여드릴게요. 다들 지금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죠. <laughs> 보여드리면 네, 상품은 요 상품이고요. 지금 덩크 때문에 사람들이 난리가 났었어요. 이번에 그 덩크 원래 예쁘긴 한데 다들 덩크가 하나씩 없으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이 김에 하나 장만을 해야겠다 싶으셨나봐요. 그래가지고 다들 덩크의 <laughs> 응모력이 진짜 대단했습니다. 아직 끝나지 않은 매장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직도 이벤트를 진행 중인 몇몇 매장만 남은 상태고요. 거의 지금 이제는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<laughs> 마지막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계신 분들에게 <laughs> 우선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띠로리롱 띵. 저 지금 일월 달에 하나도 안 됐어요. 저도 엠부시 이후로 없어요. 아, 올해 운이 <laughs> 안 좋구나 싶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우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롱하죠? 역시. 어디에 신어도 예쁜 블랙입니다. 바닥은 블랙이고요. 뭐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다들 블랙에 빠져 계신 게 뭐냐면 원래 덩크로 스트리트 패션을 많이 입고 다니시잖아요. 근데 직장인들 패션에 착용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의 디자인이고 깔끔하게 나왔어요. 꾸몄다 막 꾸안꾸로 착용할 수 있, 있는 운동화이기 때문에 다들 아 그냥 데일리 패션으로 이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, 어, 슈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덩크 블랙에 호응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어디에 입고 착용해도 무난한 스타일이 완성이 되는 아이템이죠.
이게 진짜 여자분들 스커트에도 잘 어울리고 데님에도 잘 어울리고 면바지나 뭐 슬랙스 이런 거에도 너무 예쁘게, 요즘 약간 와이드한 슬랙스에다가 요거 신으면 진짜 예쁘거든요. 가을이나 한 봄쯤에 가죽 자켓에 와이드 슬랙스 딱 해가지고 아니면 니트나 뭐 이런 거에 같이 매치하시기에 너무 예쁜 기본 아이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 덩크에 되게 환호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스무 곳 정도 응모를 한 것 같은데 아직 하나도 안 됐어요. 진짜 물량은 엄청 많이 풀린 것 같은데 되는 사람만 되고 지금 일월에 이렇게 드로우가 <laughs> 너무 안 돼서 올해 드로우가 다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지난번에 엠브씨로 저는 마음의 치유를 받아서 그나마 마음을 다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엠브씨도 되고 덩크도 됐으면 참 좋겠지만 다 욕심을 부릴 수는 없잖아요. 엠브씨 주신 걸로 만족을 하면서 덩크 보여드렸습니다. 사실 공홈에서 덩크가 오픈이 됐을 때 다른 덩크를 다 못 사가지고 저는 키즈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. 근데 뻥결이 난 거예요. 그래서 뻥결이란 결제는 됐는데 주문이 정확하게 들어가지 않은, 아니면 중복 주문으로 인해서 수량이 없는 상황에서 결제만 돼버린 그런 상황인데요. 그래서 그 다음날 나이키에서 취소되고 그 안내문이 공지가 뜨더라고요. 저는 만 원 쿠폰을 사과의 의미로 <laughs> 받아서 나이키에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 들어와 있고요. 그래서 아니 이거 결제 진짜 너무 힘들었고 다른 사람들도 뻥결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이런 일이 스니커즈 구매하다 보면은 종종 있긴 해요. 해외에서도 뻥결이 되게 많고, 저는 예전에 한번 뻥결이 났었을 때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나이키 <laughs> 전화해가지고 엄청 화낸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컴퓨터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오류가 날 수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전혀 이해 못하는 건 <laughs> 아니지만 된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나쁘거든요. 이게 나는 결제한 줄 알고 나는 산 줄 알고 기다리고 있는데 결제 취소래. 암튼 어, 저는 이번에 덩크는 어른 거는 사이즈가 없어서 못 사고 계속 거의 두 시간을 매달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이즈를 못 사고 결국 키즈로 샀는데 키즈도 물건이 뻥결이 나가지고 그 다음날 취소된 케이스고요. 다른 응모는 다 떨어졌습니다. 그래도 저도 이거는 가지고 있으면 진짜 만능 아이템이 될 것 같아서 지금 노리고 있어요. 하나라도 건지려고 <laughs> 노리고 있기 때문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잠깐 팁을 드리자면, 드로우가 거의 다 끝날 무렵에 물량이 다 이제 소진이 되고 막 여러 켤레 중복 당첨이 되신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이제 지금 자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팔려고 하시거든요. 그러면 지금 사시는 게 제일 저렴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어, 이게 되게 막 한 시간 단위로 막 반나절 단위로 가격이 훅 바뀌기 때문에 약간 주식과 같아요. <laughs> 주, 어, 신발 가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확인해 주시고 뭐 다른 데랑 비교하셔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곳에, 어, 입찰을 넣어가지고 음, 구매를 하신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겁니다. 일 분, 이 분 전에 팔았던 사람은 뭐 이만 원, 삼만 원 더 싸게 살 수도 있고, 그 다음번에 팔았던 사람은 비싸게 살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잘 쳐다보셔야 돼요. 이것도 운이에요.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것도 운이고, 그 사람들이 보다가 그냥 저렴하게 싸게 파는 분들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모니터링 하시는 게 제일 현명한 선택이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지금 망설이고 있어요. 이게 거의 끝물이어가지고 resell을 할까 말까 그냥 고민 중인데, 너무 비싼 가격에 resell 하기에는 조금 저도 부담이 되니까 그래서 지금 가격을 보고 있어요. 우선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덩크가 다 풀리긴 풀렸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떨어질 일은 없고, 지금 풀린 상태에서 수량이 소진이 되면 다시 오를 것 같아요. 갖고 싶으신데 구하지 못하신 분들은 풀리는 게 끝날 무렵인 지금이 딱 눈치 싸움으로 인해서 득템을 하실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. 이게 지나면 모카 때처럼 가격이 훅 오를 것 같아요. 한 사십 중반까지 오를 것 같고요. 근데 이건 제 개인적인 <laughs> 의견이기 때문에 저도 지금 보고 있어요. 삼십 대에서 삼십오 그 사이에 구매할 수 있으면 어, 대략 구매를 하시는 게 좋고, 이제 더 이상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미 이벤트 되셔서 구매하신 분들이 물량이 이제 풀리는 시기가 끝났기 때문에 구매하시려면 지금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. 지금 이후부터는 아마 오르실 거니까 재빨리 눈치 싸움으로 <laughs> 인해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시길 바라면서 저도 하나 구매할 수 있도록 <laughs> 눈을 크게 뜨고 <laughs> 찾아봐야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스니커즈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